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이제 한자의 종류에서 육서 6가지 중에 4가지는 우리 교재에 지금 이 부록에 실려 있습니다. 상형, 지사, 해의, 형성한 4개는 실려 있고요. 그 다음에 전주, 가차 2개는 실려 있지 않아요. 그래서 전주, 가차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한자에는 이제 육서가 있다 그랬어요. 한자 육서 보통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는 한자를 만드는 방식, 그다음에 한자를 어떻게 하는, 운용하는 방법, 이 두 가지. 만드는 방식은 네 가지고, 그다음 운용하는 두 가지예요. 이 합해서 여섯 가지에 대한 명칭을 우리 육서라 합니다. 그럼 한자를 어떻게 만드느냐 하는 거 네 가지는 우리가 이제 <laughs> 공부를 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첫째는 상형하는 게 있어요. 상형. 그래 이제 우리 상형 문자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거는 사물의 모양을 구체적으로 그린 거예요. 사물의 뭐 눈에 보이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산자 같은 거, 예천자 같은 거, 이런 게 이제 상형 문자도 있고, 두 번째는 <clears throat> 두 번째 나오는 것이 이제 지사하는 게 있어요. 지사. 이거는 이제 추상적인 거예요. 요 지금 상형은 추상적이 아니고 구체적인 거고, 지사는 추상적인 거예요. 추상적인 그런 상형 문자예요. 여기는 이제 우리가 보면은 이게 이제 나무 목에다가 이렇게, 예, 부호 옆으로 붙여 부호, 이거 이제 이게 근본이라는 뜻이 되죠. 근본, 그죠? 근본 뜻이 되고, 또 우리가 이것도 보면은 이 나무 목인데, 그죠? 여기다 끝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부호를 넣어가지고 만든 이런 것이 이제 지사문자예요. 지사문자. 그 다음에 또 이거 외에 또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윗상자나 뭐 아래 하 같은 거면 이게 기준이에요. 기준. 이렇게 기준에다 위에다 이렇게 올리고 또 아래로 이렇게 위나 위에 있다 아래에 있다 이런 걸 좀 나타내는 이런 것이 이제 지사입니다. 지사. 형성, 상형문자, 지사문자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요. 문자를 이렇게 붙이게 돼요. 세 번째는 우리 회의 문자. 회는 모으다, 뜻을 모으다. 상형문자, 두 가지 이상의 상형문자를 모아가지고 뜻을 하나로 만드는 거. 예를 들면은 해와 달 두 개죠, 그죠? 해와 달 상형문자 두 개 붙여가지고 밝다는 뜻이 됐고, 또 뭐 하나 또 하나 더 한다 하면은 해, 이거는 이제 뿔이잖아요. 뿔. 요거는 소, 아유, 칼, 소잖아요. 예, 뭐 칼로서 뭐 소를 잡아가지고 뭐 뿔을 뽑는다 이런 뜻이라 이게 이제 풀다란 뜻이 되잖아요. 이렇게 상형문자 두 개의 상형문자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어울려서 이루어진 글자, 이것을 이제 우리 회의문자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형성 문자, 형성, 형 할 때는 소리성이에요. 소리성. 근데 형태와 그러니까 소리와 요거는 소리 요소와 요거는 뜻, 소리 요소와 뜻 요소를 갖고 있는 만들어진 거죠. 예를 들면은 우리가 기둥주자, 그 다음에 살다 주자, 그 다음에 주, 뭐 우리가 붓다 뭐 할 적에, 그럴 적에는 요 주 요거는 다 어떻게 해요? 소리를 나타내는 거죠. 소리. 이제 나무목, 사람인, 물수하는 야 뜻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소리 요소와 뜻 요소와 소리 요소가 어울려서 된 그런 이제 한자를 만들어진 한자를 형성한자라고, 한자의 대부분 90% 이상은 형성 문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는 어떻게 만드는 방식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이제 만들어진 글자를 어떻게 운용을 하느냐, 곧 사용을 하느냐 하는 얘기예요. 운용, 사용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로 나타난 것이 전주예요. 전주.
전주. 어때 저는 돌리다. 주는 우리가 붓다, 뭐 쏟다, 주입하다, 뭐 주사기 할 때 다 있어요. 이때는 쓰다, 사용하다 이 말이에요. 돌려서 쓰는 거예요. 원 뜻을 돌려서 쓰는 거예요. 뜻을, 소리가 아니고 원 뜻을 돌려서. 이미 만들어진 글자, 이미 만들어진 글자의 뜻에서 다른 뜻으로, 다른 뜻으로. 이미 만들어진 글자의 뜻에서 다른 뜻으로 쓰이는 이런 거를 전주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런 자가 있어요. 이거는 처음에는 음악을 뜻하는 소리는 악이에요. 악. 처음에 뜻이 음악이었어요. 근데 이 뜻이 뭘로 이제 달라지나 하면은 락으로 됐어요. 즐기다. 이제 발음은 락이 돼, 소리는 락으로 돼. 근데 또 뭘까? 이게 또 뜻이 좋아하다. 이때는 요하고 이런 거예요. 그렇죠? 요산요수 이랬을 적에, 요산요수. 이렇게 다른 뜻, 원래 뜻, 음악의 악자에서 이렇게 다른 뜻으로 이렇게 쓰이는 거. 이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전주라 그럽니다. 전주. 그래서 이 다른 뜻으로 파생이 됐다. 또는 전용이 됐다. 전용은 다른 뜻으로 바뀌어서 돌려 쓰는 거예요. 돌려 쓰는 거예요. 예상했던 그런 뜻이 아니라 다른 것도, 예상했던 그런 것이 아니라 다른 데로 돌려 쓰는 것이 전용이에요. 전용. 전용. 우리 이제 뭐 예상 같으면 예상을 전용한다는 걸 그때 전용이 다른 데로 쓰는 거죠. 전용. 또 하나 이렇게 우리 전주의 한자를 또 하나 보면은 다른 뜻으로 원래 있던 다른 뜻으로 보면은 우리가 이제 설이죠, 설. 이건 원래는 말씀하다 이 뜻이에요. 말씀하다 이 뜻이. 그러니까 설을 하고 있죠. 근데 이 뜻이 어떻게 됐어요? 기쁘다 뜻이 이제 전용되는 거예요. 바뀌는 거예요. 열. 또 이것이 뭐예요? 달래다.
그때는 세하고 유세하다 이러죠. 선거 유세할 적에 그때 세 이거 쓰고, 그죠? 불력 연로화 이러죠. 낙화하죠. 연로, 낙화 그렇게 되면 연로화 이러죠. 이렇게 말씀하다 해서 기쁘다 달래다 이런 뜻으로 전용이 돼서 다른 뜻으로 쓰이는 걸 전주라 그럽니다. 전주. 또 하나 보면은 우리가 이제 로자 있죠. 로자 이건 오자는 이제 넓다죠. 원래 뜻은 넓다. 로 이렇게 하는데 이것이 이제 뜻이 어떻게 익숙하다. 익숙하다. 이것도 맹로를 있죠. 익숙하다. 우리 노련하다 이 말을 하죠. 노련하다 이제 노. 이것이 전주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차. 가차. 빌리다 가짜고 차도 빌리다 가짜예요. 그래서 빌려서 쓴단 말이에요. 뭐냐 이렇게 하면 뜻이 달라요. 음이, 소리가 음이 유사한 한자를 음이 유사한 한자를 음이 소리가 유사한 한자를 다른 글자를 대신해서 사용하는 거. 그러니까 음만 유사한 거. 다른 글자 사용. 이건 주로 외국어를 표기하는 거나 또는 우리가 소리를 나타내는 의성어라 그래요. 의성어. 이런 걸 표기할 때 쓰는 거예요. 외국어 표기한 거 한번 보면 우리나라, 우리가 지금 우리 한글말로는 우리가 아시아, 영어로도 아시아에 대해서 하잖아요. 근데 한자로 쓸 적에는 아, 세, 아 이렇게 써요. 아시아. 왜 이렇게 아시아로 쓰느냐? 이거 발음을 해보면은 중문학 하면은 이게 야, 그 다음에 야, 시, 야, 야시야. 아시아하고 발음 비슷합니까? 야시야. 이렇게 쓰는 거. 이걸 갖다가 가차로 그래요. 또 하나 보면은 우리가 미국 대통령이 링컨이 있죠. 링컨. 링컨을 한자 쓸 림자를 쓰고 긍자를 써요.
이거 중국 발음으로 하면은 린컨이야. 링컨, 링컨, 링컨 발음 비슷합니까? 이렇게 쓸지 요거를 가차를 했다. 이거. 또 우리가 보면 부처 있죠, 부처. 불타라 그런다. 우리 한국말로는 불타, 불타, 불타. 이걸 하면은 중국식으로 보, 보투어, 보투어. 아마 이게 아마 중국 발음 불타에 비슷한 모양입니다. 이렇게 이제 쓴 거를 외국어로 표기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의성 소리를 내잖아요. 산에 가서 나무를 찍는 소리, 쩡쩡 소리가 난다 그러죠. 쩡쩡, 쩡쩡. 나무 찍는 소리. 갈고리 정자를 쓰고 이게 나무 찍는 소리예요. 나무 소리. 우리가 쩡쩡 울린다 뭐 이럴 적에 이 발음을 중국식으로 해보면 이게 쩡쩡 이래 돼요. 쩡쩡 비슷합니까? 이걸 의성어라 그래요. 의성 소리를 나타내죠. 그래서 외국어나 의성어를 표기할 적에 쓰는 원래 있던 음이 비슷해서 그래요. 음이 유사하다. 음이 유사하다 해가지고 외국어나 의성어를 표기할 때 쓸 적에 이거를 가차합니다. 이렇게 하고 우리가 한자의 종류 6가지 육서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